세계 최대 시장인 중국의 자동차 판매가 사 개월째 감소했다. 판매를 주도했던 SUV 판매는 소폭 증가했지만 세단과 미니밴을 합친 전체 승용차는 십삼 퍼센트나 줄어 장기 침체 그리고 현대, 기아차를 포함한 글로벌 메이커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다. 중국 자동차 통계에 따르면 시월 한 달 판매량은 이백삼십팔만 대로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 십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다. 세단과 해치백은 십 점 공오 퍼센트 감소한 구십구만 오천팔백 대, 엠피브이 십사만 칠천이백 대 이십이 사십이 퍼센트, 미니밴 삼만 이천구백 대 오. 이십칠 퍼센트가 각각 줄었고 주력 차종인 SUV 팔십칠만 대는 십사 육십구 퍼센트 급감했다. 승용차 전체 판매량은 이백사만 대로 같은 기간 십이 구십구 퍼센트, 상용차는 삼십삼만 삼백삼십 대로 이 삼십팔 퍼센트가 각각 줄었다.
칠월 이후 사 개월 연속 판매가 줄면서 일월부터 시월까지의 누적 판매량은 이천이백팔십칠만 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영 점 공육 퍼센트 감소율로 전환됐다. 일본을 제외하면 중국 독자 브랜드를 포함한 대부분이 고전했다. 지난해 같은 달 대비 중국 브랜드는 십팔 퍼센트 감소한 팔십오만 대, 독일 브랜드는 오. 칠십일 퍼센트 감소한 사십삼만 대, 우리나라 브랜드는 십삼. 십칠 퍼센트 감소한 십만 육천 대에 그쳤다. 일본 브랜드는 사십만 삼천오백 대로 유일하게 구. 사십사 퍼센트 증가율을 기록했다. 무역 전쟁을 벌이고 있는 미국 브랜드는 이십육. 육십구 퍼센트나 감소한 이십일만 구천칠백 대에 그쳤다. 이는 역대 감소율 가운데 가장 큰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시장 의존도가 높은 폭스바겐은 같은 기간 구. 팔 퍼센트, 닛산도 오.
오 퍼센트나 판매가 줄었다. 중국 내부에서는 자동차 수요의 감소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는 전망이 많다. 수년간 이어져 왔던 판매 급증세로 대도시 경제력을 갖춘 인민들의 차량 보유율이 높아져 신차 수요가 줄었다고 분석했다. 그러나 대기 환경오염을 이유로 베이징 등 중국의 대도시가 차량에 매겨지는 세 부담을 늘리고 혜택을 줄인 것이 판매 감소의 결정적 이유라는 반론도 나온다. 중국 정부가 자동차 시장의 부진에서 벗어나기 위해 일 리터 이하 소형차의 구매세를 현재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낮추는 방안을 만지작거리고 있는 것도 이 때문이다. 그런데도 중국 자동차 시장의 장기 침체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에서 나오고 있다. 현지 전문가들은 마이너급 중국 자국 브랜드의 품질 문제가 나오기 시작했고 미국과의 무역 분쟁으로 경기 침체를 우려한 심리 위축으로 소비자들의 지갑이 꽉 닫혀 있어 보유세 인하만으로는 수요를 끌어내기 힘들 것으로 보고 있다.